엉덩이 뜨거워. 그렇군. 여기 너희 자식이 많이 첨가되어 있었군. 요 녀석. 하하. 참. 하하하. 난 이걸 원했어. 느르? 게이득. 게이득. 점화. 폭파. 게이득. 아니, 상자들은 멀쩡하다? 물음표? 느낌표 따땅? 헐, 다시 한번! 폭파! 팡! 아니, 상자들은 무사하다? 다시 한번 폭파하다가 내가 욕먹을 것 같다! 정답! 정답은 과연 무엇일까요? 저는 현재 여러가지 목소리로 여러분께 찾아드렸습니다. 여러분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, 안 그러면 댓글에 할만한 게임이나 칭찬글은 뭐 됐고요. 댓글은 달면은 그냥 시간 때우기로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댓글 달면은 일석이조죠. 뭐 상대방도 댓글에 응답해주고, 자기도 댓글에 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. 잠시만. 궁디가 뜨겁다. Oh, shit the fucking valet parking today. 어우, 말끔한데? 불이 옮겨붙네. 하하하하. 하하하. 참 좋다. 하하하하하. 유리창 깨는 건도 재밌냐? 재밌다, 이 개새끼야. 네 맘대로 하시든. 노란 병아리님께서 망하셨고요. 노란 병아리님께서 망하셨고요. 네, 그렇다고 합니다. 어디 보자. 상자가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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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었네. 자, 그럼 이제 여기도 이제 TNT로 그 뭐지? 커트식을 해야 되겠죠? 빠이빠이. 잘 있어, 떡님마을. 끝.